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가장 합한 자라고 얘기했던 다윗에 대한 역사 속에 어떤 교훈이 담겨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가는 곳곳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전쟁에 승리하는 가장 주된 요인과 원인이 하나님을 언제나 군대 장관으로 모시고 자신은 하나님 그 하시는 일에 대리인으로서, 즉 심부름하는 사람으로서 그 역할을 완전히 감당을 했습니다. 자기의 지략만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 건지 하나님께 항상 여쭈면서 이 모든 전쟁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그 장면을 사무엘하 이 장에서 한번 살피도록 합시다. 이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가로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올라가라. 다윗이 가로되 어디로 가리이까? 가라사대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항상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어서 그 군대 장관이신 하나님의 지휘를 받았습니다. 다윗이 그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갔더라고 했습니다. 칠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저희의 왕을 삼았느니라. 자, 이때부터 이제 다윗은 그 이스라엘 나라의 그 왕으로서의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삼 장 일 절의 말씀 보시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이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하고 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어떻게 되어 간다고요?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고 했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사업 가운데 오랫동안 정복하지 못했던 지역이 바로 이 시온 지역이었습니다. 그 이 시온 산성을 다윗이 비로소 이제 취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는 다윗이 여호수아처럼 항상 하나님을 군대 장관으로 모시고 자신은 대리인으로서의 그 역할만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그저 대리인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할 뿐입니다.
말씀을 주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어떤 그 길을 그들에게 일깨워 주시고 알려주셨죠. 다윗의 생애는 정말 수많은 전투의 생애로서 점철되고 있는데요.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입니다. 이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저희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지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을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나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저를 쳐서 그 마병 천칠백과 보병 이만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성의 말만 남기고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으니라. 다메섹 아람 사람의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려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을 죽이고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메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이기게 하시니라 하고 했습니다. 가는 데마다 이기게끔 이와 같이 만드신 그 이면에는 다윗의 믿음이 거기에 항상 작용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다윗의 그 기록한 시편의 내용을 보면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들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셨다. 그런 어떤 표현들이 참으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팔 장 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협곡에서 에돔 사람 일만 팔천을 죽이고 돌아와서 명예를 얻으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하고 했습니다. 모압을 쳐서 이기고 또 소바왕을 이기고 또 다메섹 왕을 이기고 끝에 육 절에 가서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저를 이기게끔 하셨더라 하고 했습니다. 수많은 어떤 전쟁과 전투에 대한 것이 성경 속에 참으로 많이 등장하는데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해서 성경 속에 존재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이 시대의 영적인 대쟁투에서 항상 하나님을 어떻게 모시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의 군대 장관으로 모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주신 모든 그 가르침의 말씀을 그대로 진행하고 집행하게 될 때 그곳에는 늘 공식상 무엇이 남게 되어 있습니까? 승리라는 결과가 남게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